당신의 목소리로 main stage에!
당신의 목소리로 Main Stage! 이 경쟁에 배짱 있어? 안녕하세요. 열 번째 마비카 연기직 및 총괄 감독 새벽감성입니다.
빛이여 내게로. 반갑습니다, 관객분들. 여든세 번째 에밀리 연기직 프로듀서 네이비입니다.
당신을 주인공으로 만들어줄 새로운 무대 Main Stage가 새해 첫날 일월 일일 당일에 첫 연기생 모집을 시작하였는데요. 면접에 도움이 될 수 있게끔 관객 여러분께 간단한 팀 소개, 그리고 부서 소개와 주요 활동, 또 공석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저희 더빙팀은 기존 원신 더빙팀과는 다르게 성대모사가 아닌 자신의 방식대로 재해석하여 캐릭터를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그야말로 자신이 주인공이 되어 무대에 오른 모습이죠. 저는 더빙에 관심이 없는 관객분들도 함께 저희 팀에서 같이 주인공이 되기를 바라는 바입니다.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서 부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희의 멋진 목소리와 창의력을 자랑해주실 더빙직, 완성된 무대를 아름다운 빛으로 밝혀주실 편집직, 그리고 자신의 색깔로 무대를 꾸며주실 일러직, 무대의 끝, 이야기를 펼쳐주실 작가직, 마지막으로 우리의 목소리를 다채롭게 꾸며주실 믹싱직이 있습니다. 자세한 면접 방식은 면접방을 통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주요 활동인데요. 저희는 더빙을 제외하고 각종 게임 녹화와 토크쇼, 일명 백스테이지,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씩 에이스 더빙러를 뽑아 세 달 동안 연속으로 에이스 더빙러를 놓치지 않은 팀원분들은 조금의 혜택과 커버 송 기회가 주어집니다.
현재 비공석인 마비카와 에밀리를 제외한 모든 캐릭터가 공석이며 저희는 함께 일 년 이상 지속된 관계와 역할에 자신 있는 분들을 우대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Main Stage였습니다. 둘, 셋, 다음은 백스테이지에서!
다음은 백스테이지에서!